외롭거나 아니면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다고 일 학년을 소위 만남의 장으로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. 평일에 정도껏 하고 주말에 우왕좌왕 놀다 보면 분명히 시험이 어? 내일 모레네? 라고 느끼는 순간 망한 거예요.
안녕하세요, 필로직입니다. 오늘은 잔소리 겸 조언 제일 탄을 준비해봤는데요. 이제 많은 학생들이 대학교 갈 준비를 하고 있는 시간이에요. 아마 설레는 마음으로 쇼핑을 하면서 캐리어를 차근차근히 쌓고 있을 텐데 가장 중요한 건 전기장판입니다. 아시죠?
이 뭔 개소리야!
저도 이제 올해 입학하게 될 신입학들과 많은 얘기들을 하게 되면서 제 직업인 만큼 잔소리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특히 그 중에 빼놓을 수 없는 잔소리 겸 조언이 있습니다. 대부분 학생들에게 사 년제 대학생활 중에 가장 중요한 학년은 언제일까? 라고 하면 대부분 전공 전 그리고 후를 많이 고르는데 저는 항상 자신 있게 일 학년이라고 말합니다. 이유가 궁금하다고요? 타지에 혼자 외롭거나 아니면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다고 일 학년을 소위 만남의 장으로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. 하나, 저는 자신 있게 일 학년 때 social life 그리고 relationship을 minimize 하고 너드처럼 학업에 집중하라고 합니다. 이, 삼 학년 때도 아니 일 학년 때 하게 되면 안정적인 학업 레벨은 물론 정말 처음에만 어렵지 두세 번 하게 되는 건 쉽게 되거든요. 그런 거를 배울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여러분, 본인이, 본인들이 아쉬워할 다시 돌아오지 않을 일 학년의 풋풋함, 그거 절대 아까워하지 마세요. 이 학년 때 그리고 삼 학년 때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기억해야 돼요. 대부분 첫 번째 midterm이 한 달 안에 옵니다. 평일에 정도껏 하고 주말에 우왕좌왕 하면서 놀고 그러다 보면 어? 시험이 내일 모레네? 하고 느끼는 순간 망한 거예요.
아, 안 돼!
떡도 먹어본 놈이 안다고 첫 번째 midterm을 성공적으로 잘한 친구들은 어떻게든 그 지피에이를 유지하고 싶어 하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비빌거리며 어, 어떻게 하면 B를 맞을 수 있지? 내가 지금 파이널 때 몇 점을 맞아야 되지? 이런 계산밖에 안 돼요. 그게 저도 그랬고 제 주위에 있는 친구들도 그랬습니다. 게다가 일 학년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친구들은 이 학년 때도 지피에이를 유지하고 싶어하는 마음가짐이 강해지는데 이러한 점들이 내가 희망하는 전공 선택 아니면 삼 학년 때 편입을 고려할 때도 disadvantage가 없어져요. 더 자유스러워진다는 거죠. 그렇게 안, 그렇지 않게 되면 삼, 사 학년 때 학업 지피에이를 어떻게든 올리면 되지 라는 자기 위로를 하게 됩니다. 근데 그렇게 되면 최종적으로 나의 커리어를 시작할 수 있는 시기를 늦춰지게 돼요. 아니면 조금은 도피를 한다던가 갑자기 눈높이가 더 낮아진다거나. 다시 말하자면 일 학년 때의 지피에이와 공부의 습관이 고학년 때, 삼, 사 학년 때 지피에이와 여유 시간으로 이어집니다. 한편으론 학생들이 저한테 흔히 하는 얘기들이 있어요. 일 학년 때 친구들을 만나야지 않나요, 쌤? 나중에 이, 삼, 사 학년 때 친구 없으면 어떡해요? 라고 하는데 저는 그 대답은 하나입니다. 일 학년 때 친구는 사라질 확률도 너무 많고 사실 전공 공부할 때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친구가 훗날 나에게 더 도움이 되고 애틋하고 돈독해진다. 졸업하신 대부분 학생분들도 아마 이 말에 공감을 할 거예요. 당장에 희로애락을 위해 학업을 포기하면 훗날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 당장은 참고 이 학년, 삼 학년 때까지 성적을 잘 유지한 후 그때 가서 조금은 재미를 찾도록 노력하면 사실 재미난 동아리나 취미적인 부분 그런 것들을 넣어도 학업 그리고 대인관계 싹 다 한꺼번에 잡을 수 있거든요. 아, 이성 친구도 사실 자기 할 일을 잘해야 따라오는 거 아시죠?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이 잔소리가 저의 경험 그리고 혹은 가끔 후회하는 선후배들이랑 가-, 같이 얘기한 그런 이야기인데요.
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.
이제는 자신이 선택할 때입니다. 남들이 다 설레하고 이제야 짜증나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성인이 되었는데 다시 일 학년을 집중하라니. 음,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이게 바로 성인의 첫 번째 함정입니다. 그러니 이 함정을 꼭 이겨내시고 일 학년 때는 조금만 포기, 이 학년 때는 안정적이고 삼 학년 때는 더욱더 자유스럽고 좋은 전-, 전공을 선택해서 사 학년 때는 여유롭게 사회생활 나갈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수고하세요.